공부를 잘했는지 알아봅시다. 여러분, 공부를 잘했는지 알아봅시다는 여러분들이 먼저 스스로 풀어본 다음에 선생님의 영상을 보면서 맞춰보고 틀린 것이 있으면 다시 풀어보도록 하는 그런 방법으로 공부에 임하도록 합시다. 자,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두 비를 비교하고 그 차이를 이야기해 보시오. 보니까 왼쪽에 6대 4와 오른쪽에 있는 4대 6을 비교하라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랬을 때 기준량은 뭐죠? 맞아요. 기준량은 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6대 4는 기준량이 뒤에 있는 4이고 4대 6은 기준량이 뒤에 있는 6입니다. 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2번 민수와 현우의 대화입니다. 같은 시각에 정글짐과 나무의 그림자 길이는 각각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민수와 현우의 대화를 한번 볼까요? 정글짐과 나무의 그림자 길이는 재어보지 않아도 알겠네. 정말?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먼저 비율을 구해서 그거에 맞추어 정글짐과 나무의 그림자 길이를 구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먼저 물체의 길이에 대한 그림자의 길이의 비율을 알아보도록 하겠어요. 철봉 150cm에 대해서 그림자의 길이는 240이었어요. 자, 그랬을 때 이 비를 비율로 고치려면 비교하는 양 나누기 기준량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150 물체의 길이 분모로 가고 그림자의 길이는 분자로 가서 150분의 240이 되게 됩니다. 약분을 하면 0은 없어지고 다시 3으로 나눠서 3, 5, 15, 3, 8에 24, 즉 물체의 길이에 대한 그림자의 길이의 비율은 5분의 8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정글짐이 350cm인데 이 물체의 길이에 대한 그림자의 길이를 한번 구해봅시다. 먼저 물체의 길이에 대한 그림자의 길이의 비율은 5분의 8이었습니다. 이를 정글짐 기준으로 고치면 먼저 물체의 길이 350이 되겠죠. 그럼 5에다가 그렇죠, 70을 곱해야 되는 겁니다. 똑같이 위에도 70을 곱하게 되면 물체의 길이가 350일 때 그림자의 길이는 8, 7에 56, 560이 나오게 되겠네요. 똑같이 나무를 구해보겠습니다. 물체의 길이에 대한 그림자의 길이에 대한 비율은 5분의 8이었죠. 이때 나무의 길이 250으로 맞추면 곱하기 50을 하면 되겠죠. 똑같이 위에도 곱하기 50을 해주면 400이 나옵니다. 자, 그럼 답은 560cm, 400cm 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다음 3번 문제. 야영 프로그램에 대한 만족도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50명의 학생 중 야영 프로그램에 대해 매우 만족이라고 대답한 학생과 보통이라고 대답한 학생은 각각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항목 중에 매우 만족을 봅시다. 이때 학생 수는 11명이네요. 그러면 전체 학생 50명 중에 11명, 퍼센트를 구하려면 백분율로 바꿔야겠죠. 곱하기 100을 합니다. 그럼 100은 2가 되고 22%가 되겠네요. 22. 자, 그러면 보통을 구해보면 똑같이 13명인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50분의 13, 백분율로 고치기 위해서 곱하기 100을 하면 26%가 됩니다. 26. 자, 그래서 22%, 26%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